사랑하는 고객 여러분, 그동안 사랑해주신 고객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하이커피가 스페셜 이벤트를 마련했습니다. 이벤트 하나, 아래 적힌 주소로 도착하시는.
먼저 다이닝룸으로 쓰고 있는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저희 집에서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식사할 수 있는 식탁과 수납장, 그리고 약간의 인테리어 소품들이 있어요. 여기서 가장 포인트 되는 아이는 이 의자라고 생각하는데요. 비트라 스탠다드 에스피 제품이고 같은 디자인의 다른 컬러를 두 개 샀어요. 이 아이는 warm gray 에크루 색상입니다. 이 아이는 warm gray black. 아직 마음에 드는 의자를 찾지 못해가지고 의자가 두 개밖에 없긴 한데 뭐 손님용 대비해서 두 개 정도 더 의자를 사고 싶긴 해요. 테이블 뒤로는 잡동사니들을 넣을 수 있는 수납장을 두었고요. 수납장 위에는 인테리어 소품들을 주로 올려놓고 있는데 잠깐 보여드릴게요. 향 덕후라 주로 향 관련된 제품이 많긴 해요. 얘는 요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식물이어서 여기에 두었어요. 엄청 이상하게 자라고 있는데 마음에 들어요. 얘는 최근에 모나미에서 득템한 너무 귀여운 곰돌이 인센스 홀더입니다. 수납장 옆쪽 벽에는 거울을 뒀는데 공간이 더 넓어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벽 한 구석에는 도쿄에서 get한 귀여운 포스터를 붙여놨어요. 사실 이 공간에서는 저는 셀카를 진짜 많이 찍고 있는데요. 뭐 식물들이랑 같이 찍어주기도 하고 사실 다른 방향에도 거울이 있어서 이 공간을 되게 좋아합니다. 이번에는 침실로 쓰고 있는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퀸사이즈 침대 하나랑 인테리어 소품 정도만 두고 있어요. 원래 큰 방을 침실로 썼었는데 옷방이랑 바꿨습니다. bedding은 최근에 구매한 테클라 이불 커버랑 구스 조합 쓰고 있어요. 사실 이거 촬영 전날에 언박싱하고 세탁도 하고 열심히 다렸어요. 근데 테클라 처음 써보는데 진짜 백 번 추천합니다. 오가닉 코튼면에 이백 수여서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이것도 추천템인데 최근에 구매한 body pillow예요. 침대 프레임은 수납되는 제품을 쓰고 있어요. 서랍에는 침구류나 간단하게 스트레칭할 수 있는 도구들을 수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방의 가장 포인트인 조명을 소개할게요. 버터 색감의 투명한 바디가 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그리고 침실에도 이쁜 식물을 하나 두었습니다. 벽 콘센트는 포스터 액자로 가려주었어요. 다이닝룸도 그렇고 침실도 그렇고 최근에 데코 타일로 바꿔줬는데요. 사실 저는 머리카락이 잘 안 보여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가까이서 보면 당연히 보이지만 멀리서 보면 잘 눈에 띄지 않아요. 이 방에서 또 너무 마음에 드는 아이가 이 포스터 액자예요. 진짜 어디다 둬도 존재감이 장난 아니고 이쁜 아이입니다. 그냥 바닥에 툭 놔도 너무 이뻐요. 저는 침실은 항상 이 향을 쓰고 있어요. 숲의 향이라 자고 일어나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 잠만 자는 공간이지만 신경을 정말 많이 쓰는 공간이에요. 사실 저희 집 구조는 일반적인 가정집 구조가 아니에요. 현관문을 열면 바로 거실이 아니라 들어와서 주방을 지나야 거실이 나와요. 그리고 주방에서 거실로 나갈 때 철문이 있습니다. 가운데 투명한 유리로 되어 있어서 안을 미리 볼 수 있어요. 이 방은 테라스가 딸린 엄청 큰 방이라 가운데 가벽을 두고 공간을 분리해서 쓰고 있습니다. 가벽 왼쪽 공간에는 데스크존과 여분의 옷장을 두었어요. 여기는 주로 게임을 하는 공간이고 오늘은 사진으로만 보여드릴게요. 가벽의 오른쪽에는 소파와 티비가 있는 거실 공간이 있어요. 거실에서 가장 좋아하는 아이는 이 벤치 테이블입니다. 이노메사에서 구매하였고 얘는 사실 테이블이 아니라 벤치예요. 벤치지만 소파 테이블로 쓰면 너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벤치 옆에는 너무 이쁜 엘지 공기청정기 에어로 퍼니처가 있어요.
이 공기청정기는 테이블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조명 기능도 있고 핸드폰이랑 에어팟 무선 충전도 가능한 정말 똑똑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너무 좋아하는 아레테 미테 톨로메오 바스큘란테 플로어 램프. 많은 분들이 메가 사이즈를 많이 사던데 저는 작은 사이즈를 선택했어요. 조명 키면 더 이뻐서 완전 만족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존재감 넘치는 플랜스테드의 모빌. 심심할 때 모빌 멍 때리기 정말 좋아요. 티비 뒤에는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창문이 길게 있고 날씨가 따뜻할 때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봄 되면 테라스는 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티비 옆 한 구석에 저의 또 다른 데스크 존이 있습니다. 주로 여기서 일을 하는데요. 이 아이맥은 거의 서칭용 또는 맥북 프로에 연결하는 모니터로 쓰고 있고 일을 할 때는 맥북 프로만 쓰고 있어요. 컴퓨터 앞에 장시간 오래 앉아있다 보니까 의자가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이 의자는 진짜 장시간 앉아있어도 허리가 하나도 안 아파서 너무 추천합니다. 데스크테리어 아이템 중 가장 마음에 드는 아이는 이 조명이에요. 각도 조절이 정말 미쳤습니다. 그리고 조명을 키면 데스크가 더 이뻐지는 것 같아요. 일할 때 집중도 더 잘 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추천하는 수, 수납력 짱인 제품. 사면이 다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라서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가요. 저는 이렇게 보이는 면에 물건을 깔끔한 쇼핑백에 넣어서 보관을 하고 있어요. 이제 책상 위를 대충 보여드릴게요. 책상 위쪽 선반에도 이것저것 많이 올려놨습니다. 데스크 셋업은 나중에 따로 영상 찍어서 하나하나 소개해 볼게요.
저희 집 주방은 정말 좁은 편인데 그래도 다른 공간이랑 독립되어 있는 느낌이라 좋더라고요. 거실을 가려면 거쳐가야 하는 바로 공간이 여기입니다. 한쪽에 침실과 다용도실로 가는 문이 있고 밥솥과 전자레인지를 두는 수납장이 있어요. 수납장 위에는 향수를 올려두었는데요. 원래 다른 곳에 두었었는데 화장실 앞에 두니까 은근 편하더라고요. 식기세척기 오른쪽으로는 거실로 가는 문이 있고 그 앞에는 그릇 선반장이 있어요. 사실 며칠 전에 이 선반장이 새로 왔는데 어디다 놓을까 고민하다가 여기다 두었습니다. 너무 이쁜 홈카페 존이 새로 생겼습니다. 홈카페 용품들이랑 식물들이랑 컵들을 올려주었어요. 서랍장에는 약이나 차나 커피를 두었습니다. 사실 서랍이 없는 모델도 있었는데 확실히 서랍 있는 모델이 수납하기 좋은 것 같아요. 수납장 안에도 티나 영양제, 효소, 단백질 등이 있어요. 수납장 위에는 발뮤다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멀티탭을 일부러 올려두었는데요. 원래도 주방 가전들은 화재의 위험도 있고 하니까 항상 스위치가 있는 제품을 쓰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스위치도 있는데 자동 소화도 되는 멀티탭이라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원래 멀티탭을 쓸 때 항상 labeling을 해놓는 편이라 labeling도 새로 세팅해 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라벨링해서 붙여놓으면 껐다 켰다 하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크기에 맞게 라벨 잘라주고요. 불 들어오는 게 흰색이라서 이뻐요. 아무튼 너무 이쁜 new 가구가 생긴 주방 소개까지 끝입니다.
왜 그래?